이른 아침 조깅하러 나갔다가 길고양이 한 마리에게 길이 막혔습니다. 고양이는 사납게 길 한가운데 서서 마치 한 발짝만 더 다가오면 한 대 때릴 거야 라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털이 곤두서 있는 모습이 꼭 화난 아기 호랑이 같았습니다. 몸은 작은데 성격은 불같이 뜨거웠습니다. 그 사나운 모습을 보면 마치 사람들이 파테 한 통을 빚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꼬마는 꽤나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얼굴은 동글동글하고 눈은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양쪽 귀가 쫑긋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습니다. 어떻게 봐도 성격이 급한 고양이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배가 고파서 길을 막고 음식을 뺏으려는 걸까요? 청년도 만만치 않게 휴대폰을 들어 고양이 앞에서 촬영했습니다. 이 행동은 꼬마 고양이를 더욱 흥분시켰고 마치 필터를 켜달라고 중얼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 중얼거리더니 손톱으로 한 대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은 고양이가 혼자 밖에서 떠돌아다니는 것은 분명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괴롭힘당하지 않기 위해 이 사랑스러운 외모의 고양이는 사나운 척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쁜 고양이가 왜 혼자 밖에 있는지, 어미 고양이의 보살핌도 받지 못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끼니를 걱정하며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고양이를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곧바로 청년은 파테를 사러 갔습니다. 경제적으로 빠듯해도 사랑스러운 아기 고양이를 굶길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꼬마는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는지 한참 냄새를 맡더니 캔 가장자리를 물었습니다. 옆에 있던 길고양이도 답답해했습니다. 한참 헤매도 아기 고양이는 한 입도 먹지 못했는데 아마 익숙하지 않았나 봅니다. 결국 아기 고양이는 고개를 저으며 포기했습니다. 사랑스러우면서도 가여운 이 꼬마를 보며 청년은 참지 못하고 몇 번 쓰다듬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가 싫어할까 봐 서둘러 손을 거두었습니다. 이제 아기 고양이는 처음처럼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바닥에 앉아 애교를 부려서 청년을 매우 기쁘게 했습니다. 청년이 손을 내밀어 부드럽게 안아올리자 아기 고양이는 매우 협조적이었습니다. 청년이 계속 놓아주지 않자 고양이는 몸부림치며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당연히 이 고양이를 더 이상 밖에서 떠돌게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청년은 집으로 데려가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 동시에 성별도 확인했는데 역시나 사나운 아모랑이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아기 고양이는 청년의 가방에 들어가 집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만났는데 어떻게 데려가지 않을 수 있겠어요. 이 아기 고양이는 정말 담이 컸습니다. 새로운 집에 도착해서도 전혀 긴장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집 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탐험했습니다. 심지어 청년이 키우던 고양이도 그 모습을 보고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